이번 온천 여행지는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관광객이 많은 나라, 열정이 느껴지는 멕시코.
멕시코.
멕시코!
멕시코.
멕시코에도 온천이 있나요?
자, 여러분께서 상상을 못하실 줄 알았습니다. 정말 입이 똑 벌어지실 겁니다.
헐.
이게 온천이라고?
헐.
어머, 워터파크 아니에요?
우와. 진짜.
어머머머.
와, 폭포 봐.
자, 물 색깔 보셨죠?
아, 이거 진짜 장관이다. 색깔 봐.
물 진짜 예뻐.
현지인 여행객 할 것 없이 지상 낙원, 파라다이스라 불리는 이곳, 멕시코 중동부 이달고주에 위치한 똘란동고 온천입니다. 이 똘란동고 온천의 명성이 자자한 이유, 석회동굴에서 분출한 온천수로 조성된 온천 단지로요. 산 허리를 낀 거대한 계곡 전체가 다 온천!
와.
게다가 석회질이 풍부한 이곳의 온천수는 에머럴드 색을 띄어서 신비로움까지. 아, 그럼 본격적으로 멕시코의 파라다이스 온천에 몸을 담가 봅시다. 똘란동고 온천은 두 곳으로 나뉩니다. 호텔 수영장 노천탕이 모여있는 포시타스 온천, 신이 만든 터키 파묵갈레 온천의 미니 버전으로 불린 만큼 풍경이 아주 닮았죠.
오.
그렇다면 여기서 해야 할 게 뭐다? 인생샷 남기기. 생애 단 한 번 볼까 말까 한 풍경을 배경으로 팔을 탁 걸쳐서 인생 뒤태샷 남겨주시고요.
우와.
그리고 이 중미의 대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구르타스입니다. 구르타스의 상류엔 온천수가 콸콸콸 쏟아지는 폭포가 있는데요. 나무와 절벽을 타고 내리는 물줄기는 그야말로 압권. 이 물줄기를 따라 조금만 내려오다 보면 거대한 계단식 계곡 온천이 촤락 펼쳐지는데요. 정말 산 전체를 휘감는 어마어마한 규모가 역시나 압권이고요. 그리고 진짜 꿀잼 포인트는 계곡 온천에 캠핑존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.
야, 기가 막히다.
네.
아니, 근데 사실 저 텐트까지 쳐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우리 계곡 스타일이에요, 노는 게.
네. 그리고 여기가 진짜 파라다이스인 이유는 싸!
응.
싸도 너무 싸!
야, 이게 중요하지.
단돈 백사십 페소!
얼마예요?
팔천 원 정도 됩니다.
아이고,
네. 백사십 페소밖에 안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.
만 원도 안 해.
저희 집 앞에 있는 목욕탕이 만 오천 원이거든요.
어.
아, 그래요?
반 가격이네요.
그래서 온 가족이 힐링한 최고의 온천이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똘란똥고 그라시아스! 열이면 열, 백이면 백, 대만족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자연 그 자체만으로도 퍼펙트한 멕시코의 파라다이스 온천, 여러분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